네, 오늘은 설립 2주년 기념일입니다. 이 교회가 설립 예배를 드린 지 이제 2주년이 2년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2년간 이 교회가 온 길을 돌아볼 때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풍성한 그런 시간이었다라고 고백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요, 빈말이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제가 맨 처음 개척할 때 저의 제자들이 많이 이 교회에 왔었습니다. 제가 저 칼빈 대학교에서 강의를 했기 때문에 제가 이 동탄에 개척을 한다고 하니까 저를 사랑했던 이 많은 제자들이 함께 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마 그들도 저도 이 교회가 빠른 시간 내에 부흥이 될 것으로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근데요, 제가 동탄이 어렵다는 것을 알았지만 이렇게 어려울 줄은 몰랐습니다. 정말 어려웠습니다. 제가요, 새벽 기도를 마치고 아침마다 1층에 있는 상가를 다니면서 봉투에다가 전도지와 선물을 넣어서 이 문고리 위에 걸어놨습니다. 그리고 점심 먹고 저 개나리 공원에 가서 제가 복음을 전하고 전도를 했습니다. 그리고요, 우리 목사님들이 함께 모여서 이 품앗이로 오늘은 저 교회, 그 다음 날은 저 교회 이렇게 전도를 해주러 이렇게 다녔습니다. 아마 이 근방에 뿌렸던 전도지만 해도 아마 수만 장이 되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요, 하나님의 그 은혜가 임해서 이 교회가 이렇게 부흥이 되었습니다. 제가요, 참 여러분들 앞에 한 가지 고백을 할 게 있는데요. 제가 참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하나님, 일꾼들 좀 보내어 주세요. 이렇게 제가 아침마다 여기서 앉아서 기도를 드렸는데요. 여러분, 제가 차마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지는 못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만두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하지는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교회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하나님이 보내신 교회라는 사실을 믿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지 못하고, 하나님, 이 교회에 일꾼들 보내어 주십시오. 하나님, 저를 좀 도와주세요. 제가 주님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는데, 제가 낙심할 때마다, 제 마음에 낙심하여서 이렇게 앉아있을 때마다 희한하게도 희한하게도 한 분씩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거예요. 제가 낙심할 때 하나님, 제가 너무 힘듭니다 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내셔서 한 분씩 문을 밀고 이렇게 들어오세요. 제가 전도한 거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laughs> 그분이 자기 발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지내다가 또 제가 하나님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그럼요, 또 한 분이 문을 들고 이렇게 들어오시는 거예요. 참 희한하지 않습니까? 참 놀랍지 않습니까? 그래서요, 우리 교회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된 교회입니다. 여러분, 이 교회는요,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교회는요, 제가 세운 교회가 아닙니다. 제가 전도한 교회도 아닙니다. 제가 주인 된 교회가 아닙니다. 그럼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주인도 아닙니다. 이 교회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이 교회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를 섬기기 위해서 부름받은 주님의 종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이 교회가 우리 교회가 아니고 사람에게 속한 교회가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라는 사실을 우리 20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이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었다라고 선포합니다. 여러분, 사도들과 선지자들은 뭐하는 사람들입니까? 그들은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이 땅에서 구별되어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자들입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그런 하나님이 세우신 그러한 교회이고, 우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불러서 세운 그런 하나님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실 교회라는 말 자체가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교회라는 말이 헬라어로 에클레시아라는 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 네, 이거 발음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 <laughs> 그리스로 날아가서 살아도 될 만큼 발음이 너무 좋습니다. 에클레시아. 여러분, 에클레시아라는 말은요, 무슨 말인가 하면 이 에크라는 말과 칼레오라는 말이 함께 이렇게 모아서 이렇게 모아져서 된 말입니다. 여러분, 에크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밖으로라는 말입니다. 밖으로. 칼레오라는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불렀다라는 말입니다. 부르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밖으로 부름을 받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물론 교회는요, 이 교회는 옛날에 그리스 시절에 직접 민주주의를 위해서 택함받은 그런 소수의 사람들을 일컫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근데요, 바울은 이 에클레시아라는 말을 교회에다가 적용을 시킵니다. 우리 교회가 바로 하나님이 세상 밖으로 불러서 따로 세운, 따로 모은 그런 공동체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세상과 달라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세상보다 더 거룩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는 세상보다 더 진실하고 바르게 살아야 됩니다. 한 가지 더 기억할 것은 우리 교회가 세상과 다른 교회인데 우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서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골로새서 1장 24절 말씀을 함께 볼 텐데요. 우리 주보 뒤에 나옵니다. 골로새서 1장 24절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우리 주보 뒤에 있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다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어요. 이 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몸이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이 몸이요, 그리스도의 몸이 귀한 존재입니까? 귀하지 않은 하찮은 존재입니까? 여러분, 귀한 존재이지 않습니까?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그래서 바울은 이 교회를 위해서 자기가 고난을 당하겠다라고 합니다. 그의 고난을, 그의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내 몸에 채우겠다라고 바울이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이 몸된 교회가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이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이 교회를 위해서 나는 기꺼이 감사함으로 기뻐함으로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겠다라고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주님을 위해서 친히 고난받는 교회입니다. 나를 위해서 교회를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위해서 나를 희생시킬 수 있는 그 사람이 주님의 종입니다. 근데요, 그 21절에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우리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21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라고 20절 마지막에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모퉁이 돌이 어떤 돌입니까? 집을 지을 때 가장 기준이 되는 그런 돌멩이입니다. 가장 그 모퉁이 돌을 놓고 그 돌을 중심으로 좌로 우로 이렇게 선을 그어서 집을 짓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모퉁이 돌이 누구라고요? 우리 교회의 모퉁이 돌이 누구라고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예수님께서 우리 교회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제가 기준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기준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님만 우리 교회의 기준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요, 예수님 말씀에 우리가 복종해야 되고, 예수님 말씀을 사랑해야 되고, 예수님 명령을 준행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되고, 그런 교회가 복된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그런 교회를 우리가 세워가야 되는데요. 우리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는 그런 교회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우리 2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21절 말씀 함께 우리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건물이 있는데 예수 안에서 우리가 서로 연결되어 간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 몸은요, 우리 육체는요, 하나님 그 영혼이 거하는 집입니다. 여러분, 이 안에는요, 성령이 거할 수도 있고 악한 영혼이 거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악한 영혼을 그 몸에서 이렇게 쫓아내는 것을 여러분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서로서로 이 집들이 서로서로 모여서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지어간다는 것입니다. 서로서로 연결해서 하나님이 거하실 성전을 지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서로서로 연결한다는 이 사실이 여러분 중요합니다. 저는요, 우리 교회 교인들을 보면서 야, 참 감사하게도 참 전국 각지에서 우리 교회에 다 모여 오셨습니다. 여러분, 전국 각지에 있는 그 지역에서 다 우리 교회에 오셨습니다. 이 서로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았던 그런 분들 아닙니까? 근데요, 중요한 게 뭔가 하면 이 전국 각지에서 다른 환경에서 살았던 분들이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연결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기준으로 연결될까요? 무엇을 고리로 어떤 것을 끈으로 연결될까요? 어떤 분들은 이 재산의 상태를 그 기준으로 연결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는 부자니까 저 가난한 사람과 함께하지 못해. 그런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이 지식에 또 이렇게 이 상태로 연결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많이 배웠으니까 못 배운 사람과는 연결할 수 없어. 또 어떤 사람은요, 이 지역을 연결고리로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우리 목사님들 모임에 가보면요, 꼭 그런 사람이 있어요. 자기 지역 사람들만 같이 이렇게 친하고 다른 지역은 잘 안 놀라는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는요, 주 안에서 연결되어 가는데요, 이 집들이 연결되어서 성전이 되어 가는데요, 어떤 기준으로 연결됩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준으로 연결이 됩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연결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외에 다른 연결고리는 반드시 끊어지고 맙니다. 예수님 외에 다른 것은 반드시 없어지고 맙니다. 영원히 영원히 우리를 연결시켜 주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주보 뒤에 있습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네, 아멘. 우리는요, 이전에 있었던 모든 것들을 다 내어버리고, 이전에 우리의 조건과 이전에 우리의 관심과 이전에 우리의 사랑했던 것들을 다 내어버리고, 우리가 의지했던 것들을 다 내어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그런 사람들처럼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전에 부끄러운 것들을 다 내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자랑했던 것들을 다 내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가졌던 그 판단 기준을 다 내어버리시기 바랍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우리의 판단 기준이 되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연결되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끈으로 우리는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연결되어가는 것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데, 오늘 우리 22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 함께 같이 볼까요? 22절 말씀에 우리 이런 말씀인데 같이 한번 읽습니다. 자, 시작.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너희 에베소 교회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지어져 간다는 말이 그 중요한 말입니다. 우리가 아직 이 완성된 이 완성체가 아닙니다. 완성품이 아닙니다. 미완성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앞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저는 너무나 너무나 부족한 그런 사람입니다. 아마 제가 볼 때는요, 이 가운데 제가 제일 부족한 사람 같아요. 제가 제일 모자란 사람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마 저는요, 목사가 되지 않았다면 하나님께서 교회에 아마 이렇게 안 갈 것 같아서 하나님께서 목사로 이렇게 세우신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제가 이렇게 부족합니다. 여러분, 제가요, 예수님 믿을 때 저에게 가장 도움을 준 친구가 한 친구가 있습니다. 저는 그 친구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요, 그 친구가 아니었으면 저는 교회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 친구 제가 중학교 1학년 때 저희 같은 아파트에 살았던 친구인데요. 그 친구가 저를 전도를 이렇게, 물론 제가 그 전에부터 교회 다녔는데 중학교 들어가면서 공부한다고 교회를 안 나갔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제가 교회 다닌다는 것을 알고 저희 집에 찾아와서 제가 사는 아파트 그 밑에 와서 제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용진아. 제가 나올 때까지 이름을 부릅니다. 예? 제가 나올 때까지 이름을 불러요. 그 온 아파트가 시끄럽게 이름을 불러대는 겁니다. 제가요, 지겨워서 지긋지긋해서 제가 그 친구를 따라서 교회를 갔습니다. 갔습니다. 근데 그 친구는 외람되지만 우리 학교에서 전교 1등을 하는 친구였습니다. 예? 1등을 도맡아 놓고 하는 친구였는데 제가 그 친구 따라 교회를 이렇게 가다가 가다가 정말 지긋지긋하게 저를 이렇게 붙들고 이렇게 교회를 가자고 해서 제가 따라갔는데 어느 날 근데 그 교회가 버스를 타고 이렇게 가야 되는 교회였는데요. 버스를 타고 가면 그 교회에서 옛날에 회수권 이래가지고 버스를 탈 수 있는 그런 조그만 이렇게 그 종이 조각을 이렇게 줍니다. 그걸 제가 받아가지고 이렇게 버스를 타고 돌아오는데 그 버스간에서 제 입에서 찬송이 나오는 것입니다. 중고등부 예배 때 불렀던 그 찬송이 내 영혼이 은총 입어라는 그 찬송인데요. 그 멜로디가 참 단순하고 아름답지 않습니까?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하는 그 찬송이 제 입에서 흘러나오는 거예요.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찬송을 이렇게 버스 안에서 부르고 이런 사람이 아닌데 너무너무 제가 감동을 했는데요. 그때부터 제가 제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요, 그 친구는 너무나 너무나 믿음이 좋은 훌륭한 친구였습니다. 아버지가 의사였는데, 저 독일에서 병원을 하는 의사였는데, 어머니는 자기와 함께 한국으로 나오고 아버지는 그냥 독일에서 이렇게 독일 여자와 이렇게 사는 것 같아요. 제가 잘 모르지만. 그래서 이 아이가 항상 어머니한테, 어머니, 저 독일에 좀 보내주세요. 저 아빠 보고 싶어요. 아빠가 너무 보고 싶어요. 이렇게 항상 어머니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옆에서 들었어요. 근데 어머니가 제가 볼 때 외람된 말씀은 이혼을 한 것 같아요. 그 어머님이 권사님인데 이혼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어머니가 이 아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 외동아들인데 독일에 보내겠습니까? 독일 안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가 화가 나가지고 엄마한테 이렇게 나쁜 말도 하고, 엄마, 나 독일에 보내줘. 나 아빠한테 보내줘. 나 아빠한테 가고 싶어. 그러면서 엄마가 엄마한테 이렇게 나쁜 말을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요, 이 아이가 결국 고등학교 2학년 때 2학년 때 정신적인 문제가 온 거예요. 입원을 했다는 겁니다. 고등학교는 저랑 다른 고등학교를 갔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어머니가, 그 권사님이 그 고신의료원 그 수간호사인데 그 권사님이 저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용진아, 용진아, 정훈이가 너를 좀 보고 싶어 한단다. 정훈이가 너를 보고 싶어해. 우리 병원에 한번 와줄 수 있겠니? 그래서 제가 병원에 갔더니 그 정신병동에 이렇게 갇혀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애가 제가 대학교 이렇게 들어간 후에 이렇게 연락이 왔는데 기도원에서 이렇게 그 기도하다가 그 앞에 있는 연못에 이렇게 뛰어들어서 이렇게 스스로 이렇게 죽었다는 거예요. 제가 항상 지금 이해가 안 되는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그 믿음 좋고 그 훌륭한 그 정훈이를 들어 쓰지 아니하시고 저를 목사로 세우신 거예요. 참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정훈이를 아마 목사로 만드셨다면 어마어마한 큰 일을 하실 수가 있었을 텐데 왜 하찮은 저를 하나님께서 목사로 세웠는가? 저는 이렇게 한 번씩 의문을 가집니다. 하나님, 왜 그렇게 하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아직 부족하고 아직 모자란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해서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고 있는 중입니다. 저는 아직까지 우리 지어져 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모두는요, 예수 안에서 지어져 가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나 너무나 부족합니다. 여러분, 부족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다 부족합니다. 여러분. 그래서요, 우리 서로 서로 이렇게 미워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저 사람은 왜 저렇습니까? 하나님, 저 사람 왜 저 모양일까요? <laughs> 이렇게 여러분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미완성이고 앞으로 지어져 가고 지어져 가는 그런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서로 그러므로 서로 이렇게 미워하지 않고 서로 사랑하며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화라고 이렇게 성화라는 말로 우리가 표현을 합니다. 거룩하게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거룩하게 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근데요, 여러분, 우리가 결국 거룩한 그 목표를 향해서 결국 우리의 믿음을 이렇게 완성시키고 거룩한 그곳까지 우리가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있을까요, 우리가? 네, 갈 수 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그곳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슬픔과 어떠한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주님 안에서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 인생이 마치는 그날까지, 우리 인생이 마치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싸움을 싸워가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부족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를 그곳으로 인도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우리가 완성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온전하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동탄예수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이 기뻐하시는 이 길을 걸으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싸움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온전하게 되어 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영광 받으실 그날까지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우리 11장 마지막으로 28절로 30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마태복음 11장 28절로 30절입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믿음의 경주를 위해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예수님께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의 그 멍에와 예수님의 그 짐을 우리가 멍에를 지고 예수님께 배우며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를 때에 우리가 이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동탄예수교회에 이런 은혜가 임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자, 눈 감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설립 2주년 기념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동안 주님께서 인도하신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종들을 붙잡으시고 사랑하는 백성들을 붙잡으시고 은혜로 함께하시고 주님의 사랑 가운데 주님께서 거하실 처소가 되어가기 위해서 지어져감을 항상 기억하며 서로 사랑하며 섬기며 몸된 교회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아버지여 축복하시고 붙잡아 주시옵소서. 인도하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